아, 역시 타니야마 작가님다운 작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다운 작품이라니 어떤 거?
아, 뭐 그러니까 반짝반짝거리고 드라마틱하고 화려한 거.
화려하고 화제가 되지만 마음엔 남지 않는다. 드라마가 끝난과 동시에 간단하게 잊혀지는 드라마 스토리.
아이, 그건
언제나 같은 드라마 패턴이라고 생각했죠. 아닌 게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쓰는 제 자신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아, 그렇지 않아요. 작가님은 대작가님이시잖아요. 멜로드라마라면 타니야마 작가님이시고 시청률의 여왕이시고 어 히트메이커시고.
하지만 나의 작품은 남는 게 없다.
아, 그럼
그러니까 나는 역사에 남을 작품을 쓰고 싶어요. 내가 죽어도 계속 남을 작품을. 테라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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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끄러!
알겠습니다. 사랑에 빠진다면 작가님이 글을 쓰실 수 있겠죠.
그럴 거라고 생각해.
사랑에 빠지겠습니다. 타니야마 작가님과 사랑에 빠지겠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무카이 씨.
아, 자기라고 불러주시겠습니까?
무카이 씨 바보야?
예?
사랑에 빠지는데 상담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 그러네요. 그렇군요. 작가님 사랑합니다.
거짓말. 당신은 사랑에 빠진 게 아니야. 무카이 씨, 내가 쓸 드라마를 바보로 만들 참이죠?
말도 안 돼요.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바보 같은 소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을 얕보지 마!
아, 아, 저 타니야마 작가님!
안 될 사람네. 내가 그렇게 유서를 쓰길 바라는 거예요?
좋아해달라고 말씀하시지만 마음이 안 가는 걸 어떻게 합니까?
당신은 어떨 때 사랑에 빠지나요?
예?
아, 예를 들어 백화점에서 상품을 고르듯이 사랑에 빠지진 않나요? 쭉 늘어선 하나하나를 비교해보고 골라서 사랑에 빠지느냐고요.
아니요.
눈앞에 여자가 서른 명 있는데 그 중에서 프로필만 비교해서 단 한 사람을 고르라면 당신은 그것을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나요?
예?
결혼 상대는 그렇게 고를지도 모르죠.
아니,
연봉이나 키, 집안을 보고 사람을 고르지만 당신은 그것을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어째서 그것을 사랑이라고 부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계산적이니까요. 비교하고 계산하는 거니까 사랑이 아닌 거죠.
오호라, 그럼 사랑이라는 것은 뭐죠?
사랑이라는 것은 좀 더, 아니, 좀 더 계산적이지 않은 것.
계산적이지 않은 것이라.
아, 그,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아, 그거예요! 당신 사랑을 알고 있군요! 사랑은 계산도 아니고 비교도 할 수 없는 거죠. 셰익스피어 한여름밤의 꿈 아시죠?
예, 대충은.
그 연극에서 퍽은 사랑의 꽃즙을 남자의 눈꺼풀에 바릅니다. 그렇게 하면 가장 처음 본 사람에게 사랑에 빠져버리고 말죠. 그리고 라이샌더가 지금까지 아무 관심도 없었던 헬레나를 사모하게 된 순간 그것을 본 관객은 웃습니다. 하지만 웃으면서 절대 그 광경에 거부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왜일까?
저 그건
그렇습니다. 관객은 사랑이라는 것이 그렇게 갑자기 그리고 얼토당토 않게 찾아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예, 그건 알고 있어요.
작가님이 말하고 계신 것도 같은 것입니다.
예?
저 사랑에 빠져주세요.
이게 갑작스럽고도 얼토당토 않은 말이에요. 당신에게 던져진 이 갑작스럽고도 얼토당토 않은 말은 뭐가 닮아있지 않나요?
어, 저 그건
그래요! 사랑이에요! 아무리 좋아달라고 사정해도 네가 말하는 거 어쩔 수 없다라고 당신이 말했죠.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것이야말로 사랑의 본질! 갑작스럽고도 얼토당토 않은 것이 바로 사랑의 본질입니다.
과연
자, 당신이 이제 갑작스럽고도 얼토당토 않은 사랑에 휘말려 자신도 모르고 있는 사이에 사랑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겁니까?
자, 난 올라가서 이렇게 외치세요! 베이비, 어떻게 하면 좋지? 난 이미 사랑에 빠져버렸다고!
예! 베이비. 베이비! 어떻게... 베이비, 어떻게 하면 좋지? 난 이미 사랑에 빠져버렸다.
돌았어요?
어! 아, 아, 아니요. 멀, 멀, 멀쩡합니다.
아직 이 정도밖에 못 썼어요.
예?
사랑의 드라마 시작이에요. 읽어볼래요?
물론이죠.
솔직한 감상 부탁해요.
예? 안녕하세요. 무카입니다. 케이엔엔 티비에서 나온 무카입니다. 타니야마 작가님?
여기서 기다리세요. 작가님은 곧 나오실 겁니다.
어? 타니야마 작가님! 타니야마 작가님 어디 계세요? 타니야마 작가님! 타니야마 작가님!
아! 구해줘!
괜찮아요?
당신은?
저는 케이엔엔 티비에서 나온 제삼 세 작가 무카이 마사야입니다.
당신이 무카이 씨군요. 타니야마입니다. 타니야마 마유미입니다.
아까 이것들은 뭐죠?
모르겠어요. 무서워요.
아, 저 타니야마 작가님.
마유미라고 부르세요.
저 바쁘신데 죄송하지만 대본을 마감까지 간당간당합니다.
못 썼어. 한 장도.
예?
농담하는 거 아니야. 진짜예요.
타니야마 작가님!
마유미라고 부르라니까. 무카이 씨에게 부탁이 있어. 들어준다면 틀림없이 대본을 쓸 수 있을 거야.
뭔가요? 뭐든 말해보세요.
아, 나와 사랑에 빠져줘.
예?
사랑에 빠질 수 있을 것 같아?
요.
역시 바로 대답이 나오는 건 무리인가? 아, 그러니까 할까?
음. 예?
우선 해보자.
뭘요?
싫어, 그런 거. 내 입으로 먼저 말하는 게 아니야. 나 얼굴 빨개졌어.
아, 타니야마 작가님!
마유미라고 부르라니까. 하자. 테라다! 테라다!
부르셨어요?
이불 준비 좀 해줘. 그리고 와인도 부탁할게. 맨정신으로는 부끄러우니까. 무타이 씨는 레드 와인이 좋아, 화이트 와인이 좋아?
타니야마 작가님은 저를 놀리고 계신 거죠?
마임이라고 안 부르면 화낼 거야. 대본 안 써버릴 거야.
아니요, 그건!
하자.
아, 타니야마 마유미 씨, 가만히 좀 있어보세요!
무타이, 모를 사람이네. 해보지 않으면 좋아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니까. 성공한 문제도 있고 왜 이런 민망할 말까지 하게 만드는 거야? 나 완전 흥분했어. 할까?
목욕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잠깐 기다려!
어때? 지금까지 내 작품과 많이 다르죠?
저... 괜찮겠어요?
뭐가요?
아, 그러니까 이, 이건 우리가 상의해서 맞춘 스토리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건 거의 장...
그렇지 않아. 시청률 좋은 인기 어류 각본가와 방송국 프로듀서의 사랑이라는 큰 줄기 나오고 있어.
아이, 그렇지만...
괜찮아. 맞춘 대로야. 스폰서도 괜찮댔어.
아이, 그렇지만...
무타이 씨. 마음에 들지 않아?
아니요, 안자이 국장님에게 물어보고 올게요.
그러세요.
뭐 먹을래요?
아니, 괜찮아.
시작됐네요.
겨우.
커피 드실래요?
어, 고마워. 뭐래요?
대본을 메일로 보내달래요.
작가님은 먼저 팩스로 보내는데요.
팩스?
일전에 메일로 보냈는데 마음대로 내용을 바꾼 적이 있어서 그 이후부터는 팩스로 보내고 있습니다.
아, 그럼 팩스 좀 빌리겠습니다.
아, 저희 직원 뺏지 마세요!
아이, 지금!
저는 타니야마의 문학을 최초로 읽는 사람입니다. 한 장 한 장 팩스를 보내면서 원고를 읽는 순간이 저에겐 가장 행복한 때거든요.
안자이 씨는 뭐래요?
구구절절 말할 시간 없다. 얼른 원고를 보내! 아, 저... 근데 대본인데 실명을 쓰시네요?
그게 더 두근두근거리잖아.
아이, 그렇지만
괜찮아. 나중에 고칠게. 지금은 실명을 사용하는 게 더 쓰기 편해. 계속해요.
저... 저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어?
제가 드라마 세 번 실패한 것 알고 계세요?
그래? 괜찮아.
나 좋아해줘. 지금부터 진짜 재미있는 장면이야. 외로운 여류 각본가와 벼랑 끝까지 가본 프로듀서는 진심으로 사랑에 빠질 테니까. 그걸 위해서 당신도 사랑에 빠져야만 해. 부탁해. 뭐라 말 좀 해봐. 내가 그렇게 싫어?
아니요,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거짓말 아니죠?
절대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받으세요. 왜 안 받아요? 여자죠. 여자한테서 온전하지. 아, 그런 거구나. 좋아해주겠다고 말한 주제 역시 거짓말쟁이였어. 난 그저 엔조인 거야?
엔조이가 아니라 일입니다.
아니, 사람이다!
아까부터 계속 거기 있었던 거예요?
사랑이라고 하면 테니스!
예?
융통성 없고 거짓말쟁이의 촌뜨기 당신이 어. 자연스럽게 사랑에 빠지게 필요한 것, 그것은 테니스!
아, 정말이에요.
대본 초반 부분 읽었습니다. 초반 부분이 흥미롭네요. 쓸쓸한 여류 작가와 벼랑 끝까지 가본 프로듀서. 문학적 예술성은 오케이입니다. 글의 힘도 있고요. 잡아끄는 매력도 있어요. 이제부턴 무카시하게 되렸어요.
알고 있습니다.
자, 내일은 테니스로 사랑의 꽃을 피워볼까요? 포헬로 파워! 사랑의 스매시!
여보세요? 아, 무슨 일이야? 일이야 일. 어쩔 수 없어. 용서 좀 해줘. 아, 정말 일이야. 어쩔 수 없어.
작가는 외로우면 외로울수록 자극적인 시나리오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건 무카이 씨 하기 나름이에요. 알고 있죠?
아,
잘 나가던 작가도 갑자기 시청률이 안 나와서 작가 생명이 끝나게 돼요.
아이 그럼.
작가님, 커피입니다.
고마워. 아, 기분 전환이 좀 하고 싶어.
기분 전환?
잠도 얼마 못 잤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고.
기분 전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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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테니스 치러 가지 않을래요?
테니스? 왜?
아니요, 그냥 날씨가 좋잖아요.
그러네, 치러 갈까?
팩스 보내고 바로 준비할게요.
무카이 씨와 테니스를 치다니 설렌다.
보트 love! Love! Love!
시끄러워!